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입니다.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하나님께서 그러한 것을 알게 하노니 너희가 하나님의 정하신 구원을 하려냐 혹은 듣고 믿음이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배움을 기록된 갈라디아 말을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하더라 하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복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시거늘 성경인 줄을 알고 믿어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모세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또 하나님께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이 하나님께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 행하는 자는 성령 앞에서 담대하게 하리라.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 기도수첩 유럽과 미국의 무너진 교회에 오직 복음을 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강대국에 있는 무너진 교회를 살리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들을 살릴 성전부터 지어야 합니다. 그리고 와 있는 다민족들을 훈련시킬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렘넌트들을 강대국의 노예, 포로, 속국, 유랑민으로 보내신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그리고 이삼칠 오천 종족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렘넌트에게 일곱 망대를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흑암을 꺾는 빛입니다. 하나님의 이유를 어, 하나님의 이유를 역사의 흐름 속에서 살펴보아야겠습니다. 예.
시대마다 복음을 잃어버릴 때마다 어, 재앙이 왔고 어, 후대들은 노예 포로 속국 됐었습니다. 어, 지금 이 시대 역시 어, 복음이 사라진 시대, 뭐 이미 영국 같은 경우는 어, 칠십 퍼센트가 모슬렘에 장악되었죠. 어, 대부분의 유럽의 교회들은 어, 문을 닫고 어, 거의 예, 기독교가 말살돼 버린, 예, 영적으로는 흑암이 완전히 장악해버린 어, 그런 시대의 모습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 하나님께서 어, 렘넌트에게 일곱 망대를 약속하셨다. 일곱 망대는 무엇입니까? 성삼위 하나님, 지금 내 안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능력에 사로잡히는, 예. 내가 그리스도께 사로잡힐 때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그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실 때, 어, 내가 부인되고 자기 부인이 되고 자기 십자가, 예. 어, 내 의견, 내 주장, 내 생각, 어, 이게 강한 사람은 절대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죠. 예. 어, 말씀 따라가는 사람들은 어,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복음 따라가는 사람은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전도와 선교에 올인하고 있는 사람은 내 주장할 시간이 없습니다. 내 생각이 많고 내 말이 많다라는 것은 어, 지금 내가 굉장히 강하게 살아있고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어, 그리스도께 복종될 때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고, 두 번째 망대가 보좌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이 뭡니까? 다 복종하는 거예요. 모든 만물이 그 발 아래 무릎 꿇는다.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더니 하나님이 그 이름을 높여 모든 만물 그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 그러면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속에 이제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이때부터 성삼위 주시는 오력, 영력, 지력, 체력, 인력, 경제력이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이때부터 하늘과 땅의 권세인 공중권세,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이 공중권세, 시공간 초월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고요. 또 미리 보고 갖고 누리고 정복하는 씨브이디아이피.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 가지고 있으면요, 당황될 일이 없죠. 왜 그렇습니까? 그 문제에 하나님의 답이 있음을 알기 때문에, 갈등에는 내가 그릇 갱신하는 응답임을 알기 때문에, 위기가 왔을 때는 하나님의 절대 기회가 또 발판되는 기회가 숨겨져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마지막 일곱 망대 중에 마지막이 세 가지 뜰, 예. 세 가지 뜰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능력. 그래서 오늘도 이 일곱 망대, 이 언약 가지고 하나님께 최고 집중하는 그런 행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 잘못된 습관을 고치려고 하지 마시고 좋은 것에 집중하시면 돼요. 예. 복음에 집중하면 하나님이 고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그러면 큰 그릇으로, 단단한 그릇으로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유랑민 시대입니다. 바울이 전도운동을 시작할 때 유랑민 시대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당위성과 기도와 예배, 하나님의 나라를 아는 바울을 쓰셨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유랑민 시대라는 것은 완전히 이제 흩어져 버리는 것이죠. 그야말로 <clears throat> 민족의 정체성이 없어질 만큼 흩어져 버렸습니다. 어, 근데 이때 하나님께서 바울을 쓰셨다. 예. 가장 어려운 시기에, 가장 힘든 시기에. 오늘, 오늘 갈라디아 삼 장 아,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예, 헛된 것에 빠져 있습니다. 믿음이 아니라 막 혈통 가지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갈라디아 삼 장 말씀 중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그 혈통, 뭐 족보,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이고 제자될 자격이 있고 말씀 따라가면은 하나님 역사하신다. 예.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이 당위성을 아는 사람, 그리고 기도와 예배 왜 드려야 되는지 아는 사람. 어제 우리 지사동 식구 예배 드리는데 <clears throat> 한 분이 그런 포럼 하세요.
<clears throat> 수요 예배 전에 불신자 친구랑 세 시간 동안 이야기했대요. 불신자 친구랑 세 시간 동안 얘기했는데 예배 딱 왔는데 말씀이 하나도 안 들리더래요. 네. 그때 딱 스쳐 지나가더래요. 아, 오 분 이상 육신적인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세 시간 동안 물론 본인이 휩쓸려가지 않으려고 영적으로 좀 어느 정도 긴장한 상태에서 불신자 친구랑 세 시간 동안 얘기를 했는데 그 세상의 말들, 너무나 옳고 아름다운 말들이 자기한테 세 시간 동안 각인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배가 딱 예배 때 들었는데 말씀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 예. 아, 그 정도로 이 세상에 그 말이 무섭구나. 예. 어, 그래서 그리스도의 당위성과 말씀과 기도라는 건요, 이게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는 유일한 길이에요. 특히 사단은요, 예배 전과 후에 가장 역사합니다. 왜 예배 전에 역사할까요? 예배 실패하도록, 예배 시간에 다른 생각에 잡혀 있도록. 두 번째, 왜 예배 끝나고 공격하냐? 받은 은혜 다 쏟아버리도록. 예. 그게 사단의 전략이에요. 예배 전과 후가 굉장히, 그래서 주보에 보면은 예배 시간 이십 분 전에 오셔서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시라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사단이 이미 예배 실패하도록 세팅을 해놨거든요. 말씀과 기도가 안 들어가도록 세팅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야, 이게 <clears throat> 어떤 분은 또 그래요. 목사님, 제가 전에는 말씀만 딱 듣고 앞에 찬송, 대표기도, 뭐 성가대 찬양 이런 거 다 스킵했었는데, 야, 이거 다 들어야 되는구나. 이게 다 들어야 온전히 말씀이 들어오는구나. 네. 찬양하는 동안 또 대표기도 이런 모든 순서 하나하나가 정말로 성삼위 하나님의 그 능력 속으로 딱 들어가게 한다는 것을 이번에 체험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정말 맞습니다. 예. 이 예배의 비밀을 아시는 분은요, 순서 하나하나 놓치지 않습니다. 예. 예배가 얼마나 가치 있는데요. 교독문, 그죠? 성경 봉독, 대표기도, 그 하나하나에 하나님이 다 필요해서 넣어놓으신 거예요. 네. 예배는 한마디로 종합 비타민이다. 네. 육신적인 몸으로 따졌을 때는요, 우리 몸 안에 빠져서는 절대 안 되는 필수 영양소를 예배의 모든 순서 하나하나에 다 넣어놓으신 거예요. 말씀만 듣는다고 들리는 게 아니라니까요. <clears throat> 오히려 말씀 듣기 전에 영적 상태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비밀을 아는 바울을 쓰신 겁니다. 사단은요, 교묘하게 사단의 망대를 세워가는데 어떻게 세워가냐? 예배 실패하도록 먼저 밑밥 작업을 깔죠. 그죠? 세상 대화, 육신 대화 한, 한 다음에 어, 딱 밑밥을 깔아요. 그럼 그 밑밥이 깔리면은 기도가 안 돼요. 말씀이 안 되고 찬양이 잘 안 됩니다. 음, 그게 안 되면은 연쇄적으로 말씀도 잘 안 들리거든요. 사단이 굉장히 교묘하게 광명의 천사로 그리스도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그렇게 속이는 것이죠. 어, 두 번째로 마틴 루터와 칼빈의 오대 교리. 복음이 없어졌을 때 하나님은 마틴 루터를 통해 유럽의 복음을 회복시켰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말을 바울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인용했는데 그것을 루터가 인용했습니다. 루터가 죽음의 위기 속에 있을 때 칼빈이 성경의 오대 교리를 말했습니다. 그것은 전적 부패와 무조건적 선택, 특별한 구속, 저항할 수 없네, 없는 은혜, 성도를 끝까지 책임진다는 것입니다. 네, 루터가 뭐 얘기했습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네. 이거를 바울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십육 절부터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이요 둘째는 헬라인에게로다. 믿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무슨 말입니까? 예. 어떤 경우에도 언약의 줄을 놓지 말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처럼 포도나무 되신 그리스도께 내가 딱 붙어 있어야 돼요. 굳건하게. 잘하고 못하고 상관없어요. 예. 실수하고 넘어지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끝까지 잘 붙어 있는 사람이 결국은 열매 맺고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사단은요, 놓치게 하는 거예요. 칼빈이 얘기했던 다섯 가지 교리 아시죠? 인간의 전적 부패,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인간으로서는 소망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소망 없을 때, 우리로서는 전적으로 마귀에게 잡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겁니다. 예. 그러면서 어, 무조건적 선택. 예. 그냥 하나님께서 조건 없이, 예. 잘한다 못한다, 너는 좀 성격이 착하구나, 넌 인성이 좀 됐구나, 너는 집안 배경이 됐구나, 그런 걸 전혀 보지 아니하시고, 예. 이번 주 강단에서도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 고백했을 때 이를 내게 알게 하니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그랬죠.
아, 그러면서 특별한 구속, 예. 제한적 구속이라고 하죠. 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이십삼 절에 보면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그러니까 택한 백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예. 모든 사람을 택한 게 아니라 유기된 사람이 있고 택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유기된 사람은요, 재앙 가운데 있는 자입니다. 영원히 안 믿어진다는 거는 이게 굉장히 큰 불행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기도해야 됩니다. 저 대상자에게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믿어지고 성령이 역사하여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할 수 있도록. 근데 물론 작정된 사람만 믿겠죠. 저항할 수 없는 은혜, 예, 불가항력적 은혜죠. 그리고 성도를 끝까지 책임지신다. 예, 성도의 견인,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 가실 것이다. 세 번째로 인본주의, 사상, 휴머니즘, 진화론. 그러니까 이 얘기 왜냐면 갈라디아 교회에 굉장히 이상한 이단 사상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신칭의, 음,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는 이 복음을 얘기한 거예요. 내용 보시면은 칼빈 후에는 복음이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인본주의가 나와서 르네상스 시대에 휴머니즘 시대가 열렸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두 사상이 진보와 보수 계속 싸우고 인간을 짐승처럼 만든 진화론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약속으로 받는 우리는 일곱 망대가 있는 성전을 지어야 합니다. 렘넌트는 이공삼공, 이공팔공 시대의 주역입니다. 먼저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나의 현장을 찾고 기도하면 With 임마누엘 Oneness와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렘넌트에게 반드시 유니버스 시대의 주, 막을 답을 주시고 교회에서는 개인이 시대 살릴 묵상운동을 펴야 합니다. 깊은 기도와 말씀의 비밀을 가지고 내 몸과 영, 영혼을 살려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 자신과 세계를 살리는 망대입니다. 이를 위해 금토일 시대를 열어 시대를 바꿔야 합니다. 어제 우리 지사동 우리 지교 예배 드리는데 <clears throat> 한 분은 진짜 이 창세기를 묵상하면서 아, 하나님이 만드신 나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었다. 사실은요, 이 창세기가 우리 후대들에게 들어가지 않으면요, 이미 우리 아이들은요 교과서에 진화론, 유물론, 인본주의 요걸로 각인시키는 학문이거든요, 전부 다. 예. 초, 초, 중, 고대, 아니 유아 시절부터 저 미국 그 교과서에는 이미 동성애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 동성애 괜찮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틀 안에서의 행복. 근데 이 틀은 속박하는 게 아니라 순리, 순리를 정해놓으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서 벗어났을 때 오는 영적인 문제는 사람들이 생각하지 아니하고 지금 휴머니즘, 뭐 인간이 모든 걸 정한다. 인간 입장에서 행복의 기준도 정하고 인간 입장에서 모든 질서도 정하고 인간의 편리대로 모든 것들을 정한다. 어찌 보면 되게 아름다운 말처럼 들립니다. 근데 이게 사단의 역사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월요일날 새벽기도 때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아, 내가 빨리 성공해서 세계복음하는 게 하나님 뜻 아니겠냐. 예, 그, 그게 사단의 역사입니다. 내가 성공해서 세계복음하는 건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내가 성공하건 못하건 그건 아무런 상관없고 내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그게 축복이고 그게 모든 것입니다. 예. 조금이라도 성공, 조금이라도 뭔가 복음을 통해서 뭔가 되는 게 조금이라도 들어가면은 사단은 그 틈을 비집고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복음이란 건 뭐냐면은 그냥 복음 한 가지로 끝났다. 나는 그리스도 한 가지로 충분하다. 이게 바로 오직 복음이에요. 그러면 따라오는 거지, 내가 성공해서 세계복음화한다? 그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사단이 이런 모든 그 사상, 휴머니즘, 진화 이런 것들이 어, 그러니까 어제 그러시더라고요. 아, 우리 주일학교 렘넌트들도 얘기를 해보면은 이미 동성애, 진화론, 휴머니즘 이 각인됐다는 거예요. 왜냐? 유튜브랑 이런 거 보면 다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모르게 학습돼 있는 거예요. 어, 이게 맞는데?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냐? 성경 안 믿어져요. 하나님이 이상하다 이러면서요. 하나님의 선하심이 믿어지지 않는 뇌 구조를 갖게끔 이 세상의 문화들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기도를 가르쳐야 되고 우리가 초신, 청신 이거 하는 이유가 굉장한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후대들에게 후대들에게 바른 교육, 성경적 교육을 해줄 시간이 없어요. 가정에서 해줍니까? 아, 가정에서 못 해주죠, 부모님들이. 그래서 어, 금토일 시대를 빨리 열어야 된다. 예, 진짜 시급합니다. 예. 정말로 이 사단의 문화는 시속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로 달려가고 있는데 교회는 지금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예, 뭐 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그죠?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는데 삼 단체는 매일 모여가지고 명상시키고 접신시키고, 예.
삼 단체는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죠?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예배 그마저도 사단이 무너뜨려 버리는데 이 삼 단체는 매일 뭐 또 이 스마트폰으로 접하는 세상 문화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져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것이 굉장히 시급하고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정확한 언약을 담고 어, 예수 믿는 동기를 바꾸고 진짜 응답을 보게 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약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주간에 하나님이 새 은혜와 새 힘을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시옵소서. 렘넌트를 향한 하늘문을 여사 렘넌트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수요 예배 중직자 대학원 있습니다. 아, 각자 현장에서 이 사단의 망대 무너뜨리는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